1분영어 머스터디넷 고혁준 선생입니다. 2013년 국회 8급 영어 시작합니다. 자, 구문독해 하며 어때요? 시간 안에 푸는 거 가능했습니까? 불가능하죠? 수능영어 때 3년간 믿고 대학교 때도 믿었던 이 구문독해, 그리고 사회 나가기 전에 보인 이 시험도 믿고 있습니까? 한번 속으면 그럴 수 있어요. 근데 반복해서 속으면 둘 중에 하나예요. 바보거나 아니면 광신도거나. 학생들은 그런 얘기를 해요. 지금 이거 제가 열심히 공부하면 제가 될 수 있지 않나요? 이런 얘기 많이 듣습니다. 수능 공부하는 학생들, 토익도 마찬가지, 기타 등등등 모든 시험에서 열심히 하면 결국 된다라는 착각을 하고 있어요. 열심히 해도 안 되는 건 안 됩니다. 제가 한두 번 본지 아십니까? 왜 그럴까요? 열심히란 말에 뭐가 빠졌죠? 방법은 없어요. 그냥 목표를 이루기 위한, 예를 들어 봅시다. 자, 여기가 여기까지가 34. 몇 킬로예요. 자, 여기서 여기까지는 100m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여기는 예를 들어 10km예요. 자, 목적에 따라서 열심히 하면 되나요? 잘 생각해 보세요. 마라톤 뛰는 사람이 열심히 하는 것과 100m 뛰는 사람이 열심히 하는 것과 10km 뛰는 사람이 열심히 하는 것, 또는 1000m 뛰는 사람이 열심히 하는 것 다 달라요. 열심히만 하면 된다는 생각 하지 마세요. 이거를 말하는 강사는 초짜야. 여러분들 인생을 어설픈 사람한테 맡기면 그 코치가 여러분의 인생을 망칠 수도 있어. 열심히 하라고 하는 그 정신병자 같은 이야기 하지 마세요. 마라톤은 마라톤에 맞는 풀이법이 있어요. 그러니까 번역을 배우려면 번역을 하세요. 내가 번역가가 되겠다? 그럼 번역을 해야지. 어? 근데 100m를 뛰어야 되는데 번역을 하래. 되겠니? 안 되는 거예요. 1000m 뛴다. 1000m는 100m처럼 뛰면서도 3, 4km처럼 뛰어야 되고 다른 거예요. 지구력도 있어야 되고 빨라야 되고. 마라톤은 물론 빠른 거 중요하죠. 100m 뛰는 사람은 안 됩니다. 다시 말하면 열심히 해야 되는 게 아니라 그에 맞게끔, 원하는 거에 맞게끔 훈련해야 돼요. 그런데 구문독해를 한다? 그건 마라톤이야. 마라톤 하면서 100m를 뛰어야 된다고? 불가능하죠. 무조건 지는 겁니다. 가죠. 자, 피츠제럴드는 이 1920년대를 어떤 시대? 바로 퇴락의, 퇴폐적인, 타락한 사회 도덕적 가치의 시대로 써본다. 자, 그것이 증거로서는 아치 형태 요거죠. 아치 형태. 이게 지배적인 거예요. 그것의 지배적인 그런 냉소주의, 그리고 탐욕, 공허한 쾌락을 추구하는 이런 것들을 증명해준다. 무모한 그런 환호는 결국 퇴폐적인 파티를 이끌거나 또는 재즈 music, 거친 재즈 music 같은 걸 이끌었고 그것은 결과적으로 궁극적으로 미국의 꿈에, American dream의 퇴락, 그렇죠? 퇴폐, 몰락 다 좋아요. 타락을 가져왔다. 무제한적인 돈에 대한 욕망, 그런 pleasure, 우리가 쾌락에 대한 욕망은 결국 좀 더 고상한 목표를 능가하게 되었다. 2차, 1차 대전이 끝났을 때 1981년 그러나 미국의 젊은 세대들은 전쟁을 위해서 싸웠던 사람들이고 근데 강렬하게 intensely하게 disillusioned, 환상이 깨졌다. 다시 말해서 환멸하기 시작했다. 자, 그들이 환멸을 느꼈어요. 그래서 아주 잔인한 brutal한 그런 학살 그런 것들이 그들이 직면했던 그런 학살들이 빅토리아 시대의 사회 도덕성, 초기 20세기 미국이 그랬나 봐요. 그러한 도덕성이 뭐처럼 보였다? 답답하고 빈, 속빈 그러한 위선처럼 보이게 되었다. 아찔한 그러한 주식 시장이 여파로, 전쟁 여파로 급증하게 되면서 rise, 급증하면서 갑작스럽게 지속적인 그러한 국가의 부가 증가하고 새로 발견된 그런 물질 만능주의 이런 것들이 발달하게 되겠죠. 그래서 사람들은 더 많은 돈을 소비하게 되죠. 전례 없는 레벨로, 전례가 없는 레벨로 소비하게 됩니다. 사람들은 그러한 사회적 백그라운드, 어떤 사회적 백그라운드 간에 잠재적으로 부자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였어요. 그러나 이런 American의 귀족계는 부를 오랫동안 가져왔던, 오랫동안 가족이 부를 갖고 있는 이 귀족은 뭘 경멸했느냐? 새롭게 부자가 된 산업가들 그리고 투기자들을 경멸했다라는 얘기예요. 자, 틀린 겁니다. 정확하지 않은 거. 1차 대전이 끝나고 미국은 전례 없는 부를, 그쵸? 번영을 누렸죠. 맞죠? 사람들이 스크럼블, 그러니까 서로 막 밀고 밀치면서 부를 쫓는 거. 사람들이 그렇게 부에 대해서 스크럼블, 이게 막 그 아웅바닥하는 거. 그런 것은 결과적으로 전후 경제 붐의 결과였다. 그쵸? 부를 쫓았죠? 자, 그리고 clash. Old money와 새 money가 충돌하고 있었다. 그러니까 old money는 아마도 귀족인 것 같고요. New money는 산업가인 것 같아요. 투기자들과. 확인해 보도록 하자고요. 세계 1차 대전의 베테랑들, 그러니까 퇴역군인들은 깊은 믿음이 있었다. 빅토리아 사회의 도덕성에 대한 믿음이 있었다. 이거 틀렸죠? 확실히 틀렸죠? 네. 1차 대전이 끝난 후에 젊은 미국인들은 믿었지 않았습니다. 사회와 도덕적 가치의 존재를 믿지 않았습니다.
이거 4번 맞죠? 자, 그 다음에 4번 가장 잘 나타낸 거예요. 미국의 아메리칸 드림을. 자, 지배적인 냉소주의 태도 아니고요. 열정적인 삶, 무제한적인 돈을 추구하고 즐거움을 추구하는. 그게 아메리칸 드림인가요? 볼까요? 어떤 믿음? 사람들이 어떤 사회적 백그라운드에서 나온 사람이라도 부자가 될 수 있다. 공평한 방법으로. 이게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아메리칸 드림이죠. 네, 이것도 아메리칸 드림 맞습니다. 미국의 그런 소비 지출 능력 원하는 대로, 그 다음에 미국의 귀족들의 그러한 태도, 새로운 신흥 그러한 부자들, 산업가들에 대한 경멸적인 태도가 되겠죠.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